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 일 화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증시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휴전으로 인한 낙관론이 이어지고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이틀 연속 상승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사우디 휴메인사에 대규모 데이터 센터용 반도체를 공급한다는 소식에 반도체주가 랠리를 주도했습니다. 무역 긴장 완화와 예상외로 긍정적인 어닝 시즌은 시장의 회의적인 시각을 낙관론으로 바꿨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한 에스앤피 오백 기업 가운데 칠십칠 퍼센트가 예상을 상회했으며 일 분기 이익 성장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로 예상치인 육 점 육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가 미국에 일조 달러를 투자하기로 약속했다며 투자와 일자리의 폭발을 이유로 주시장이 훨씬 더 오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인공지능에 사용되는 반도체 수출 규제를 전면 개편하여 미국의 동맹국들로부터 강력한 반발을 샀던 바이든 시대의 접근 방식을 철회했습니다. 또한 사안의 정통한 관계자에 따르면 미국은 아랍에미리트가 백만 개 이상의 첨단 엔비디아 칩을 수입하도록 허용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일 비피 상승한 사 점 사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는 연간 실적 전망을 철회하고 씨이오가 사임하면서 주가가 십칠 점 팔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에스앤피 오백 편입 소식에 이십사 퍼센트 급등했으며 미국 태양광 기업 주가는 하원 공화당의 완화된 세제안 초안 발표 후 급등했습니다. 미국 사월 씨피아이는 의류와 신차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이는 기업들이 관세 인상분을 소비자에게 전가하는데 아직 긴급성이 크지 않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사월 씨피아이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가장 낮은 연간 인플레이션을 기록했으며 한 달 내내 관세 변동이 이어졌음에도 즉각적 가격 인상 징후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완화된 인플레이션 보고서를 인용해 파월 의장에게 다시 금리 인하를 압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에 인플레이션이 없고 휘발유, 에너지, 식료품 등 사실상 모든 것이 가격이 내려갔다며 유럽과 중국처럼 연준도 금리를 내려야 한다. 늦장 부리는 파월은 무엇이 문제인가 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주말 중국과 도달한 임시합의는 관세가 경제에 미칠 피해에 대한 전망을 대폭 축소시켰습니다. 제이피모건은 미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고 경기 침체 전망을 철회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전략가들은 지난달 반등장에서 소외됐던 투자자들이 이번 미중 무역 휴전의 자극을 받아 추격 매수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클리어브릿지 인베스트먼트의 조시 제머는 연준과 마찬가지로 투자자들도 오늘 나온 지표를 크게 개의치 않을 것이다.
앞으로 몇 주간 증시를 움직일 주요 요인은 무역협정 체결 가능성과 예산 조정안 세부 내용이 될 것이다. 해리스 파이낸셜의 제이미 콕스는 무역 뉴스, 사우디 대규모 칩 계약, 인플레이션 둔화에 따른 금리 인하 기대, 실질적 감세 세부안이 겹치면서 시장이 완전히 risk on 모드로 전환됐다. 노스라이트의 크리스 자칼렐리는 이번 발표로 시장의 두 가지 우려, 관세발 경기 침체와 고착화된 인플레이션이 크게 완화됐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 일 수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 시 미국 엠비에이 모기지 신청 건수, 이십삼 시 삼십 분 미국 이아이에이 원유 재고, 연설은 십팔 시 십오 분 연준 월러 이사, 이십이 시 십 분 미국 제퍼슨 부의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